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전신 마사지에 최적화된 뉴 프레임이 선사하는 퍼스트 클래스의 휴식급 파나소닉 신제품 안마의자인 리얼프로 이피 맨 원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문한 매장은 대전 신세계백화점 파나소닉 매장인데요. 파나소닉에서 이번에 신제품인 리얼프로 이피 맨 원을 출시하였다고 해서 직접 체험하고 얼마나 시원한지 생생하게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나소닉 리얼프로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거실뿐만 아니라 나만의 공간인 침실 등 다양한 장소에 설치가 가능한 안마의자인데요. 마사지 전문가가 안마기법을 완벽하게 재현한 리얼프로 시리즈는 새로운 프레임 설계로 피곤한 허리와 엉덩이 마사지 기능을 강화하였습니다. 몸 전체를 깊이 감싸는 쉘 형태가 프라이빗한 공간을 연출해 전신의 긴장을 풀어주어 더욱 편안한 휴식을 선사해주는데요. 파나소닉 안마의자의 독창적인 마사지 기법은 네 개의 마사지 롤러를 활용하여 마사지 전문가의 엄지손가락과 유사한 약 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회전하는 섬세한 마사지 기법을 구현합니다. 확실히 뭔가 안마의자에서는 느낄 수 없는 마사지 기법으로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너무 시원하고 온열 마사지볼로 사람 손에 부드럽고 따뜻한 체온과 같은 기분 좋은 온감을 서서히 전달해 주어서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자체 내장된 블루투스 스피커로 음악을 들으며 여유로운 마사지를 즐길 수 있고 상하 우에서 좌우로 총 육백삼십 개 포인트를 sensing하며 마사지볼의 미세한 움직임으로 목부터 엉덩이까지 주물러 주어서 긴장을 풀어주어서 좋았습니다. 현재 맨 원 구매 고객 대상 하이원 리조트 고객 초대 이벤트 진행 중이며 기타 안마의자 전 제품 가격 할인 이벤트 중에 있으니 이벤트 기간 내에 꼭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경험하지 못한 절대 휴식을 맛보게 해주는 파나소닉 신제품 안마의자인 리얼프로 이피 맨 원 너무 추천드리고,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